아 이놈의 예비군 훈련 지겨워 죽겠네 진짜. 씨. 아 오늘따라 비 올 것 같은데 이거. 어?
어? 저 김병장님 아니십니까?
야!
어, 충성!
너 홍원 아니야?
어, 또 어떻게 여기서 뵙습니까? 와, 와, 잘 지내셨습니까?
야 진짜 반갑다.
와, 와, 김병장님 너무 보고 싶습니다. 와.
아유 전역한 지가 언제든 아직도 김병장님이야.
아, 한번 김병장님은 영원한 김병장님입니다.
야 뭐 우리가 무슨 해병대냐 그냥 편하게 형이라고 불러.
아, 못하네, 무슨 소리입니까?
에헤이 야 내가 군대 잘해줬잖아. 내가 뭐 갈굼냐?
어, 진짜 형이라고 해도 됩니까?
아 형이라고 해봐.
어, 대범이 형.
그래. 야 씨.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 됐어 됐어 형이라 그래. 아 야 반갑다.
아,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보고 싶었습니다.
와 진짜 반갑다. 야 오늘 재밌겠다 오늘. 아.
어?
아.
김병장님, 홍병장님!
오?
뭐야?
야 동진아.
충성!
어 충성.
어?
야 이 새끼 전역했다고 손 바로 내리네 이거.
야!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씨 됐어 됐어 장난이야 임마.
얘 그 막내 걔 맞습니까?
막내 동진이.
어, 여기서 만나?
어, 예, 반갑습니다.
야, 여기 살아?
어, 말씀 듣지 않습니까? 저 원래 여기 삽니다.
아 너 작년에 전역했구나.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예비군 받는구나.
예, 처음입니다.
야, 이 새끼 예비군 짝지네.
아, 좁다, 좁아.
야. 아니 어떻게 여기서 우리 다 만나냐?
어, 너무 신기합니다.
야, 너 이병태랑 똑같다, 이 새끼야.
야.
와. 씨.
야, 잠깐만, 잠깐만.
예.
야, 너 몇 년생이야?
저 85년생입니다.
8년생이지?
예.
야, 이 새끼야, 너 동갑이잖아, 얘랑.
아, 그, 짬 차이가 많이 나지 말입니다.
아, 이 새끼 지금 전역했는데 짱은 어딨어?
야, 친구하자, 친구하자.
그래, 그래, 친구해, 친구해. 야, 편하게 불러, 편하게.
아, 어떻게 그럽니까?
아, 불러, 그냥 헌이라고 해봐.
전역했잖아.
아, 해봐.
아이씨.
빨리 불러봐.
어라!
야!
야, 어라!
아, 아, 친구
반갑다!
야!
아이!
없다.
알았어. 그러면 내가 일단 여기서는 PX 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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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훈련 끝나고 요것도 한 잔 해야지.
아, 좋습니다.
아우!
아, 좋습니다.
어, 알았어? 시간들 빼놔.
예, 알겠어요.
소금산!
어, 소금장 좋았어.
야!
좋았어.
고!
야, 일단 PX부터 가자.
예!
어. 야, 야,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아, 잘 먹겠습니다!
어.
와.
반갑습니다.
야, 근데 이렇게 우리 셋이 모이니까 그 새끼 생각난다.
네.
어, 누구 말입니까?
누구요?
아, 그 양아치 악마 새끼 중대장.
아, 그 새끼 얘기도 하지 마십시오. 씨.
와, 그 새끼 때문에 우리 존나 고생했어.
와.
아, 진짜, 진짜 길 가다 보면은, 와, 진짜 죽여버릴 것 같습니다, 진짜.
작년에 더 심했어요, 저한테.
아, 진짜 아직도 그래?
아, 씨.
야, 왜 이렇게 불러냈어, 불안하게. 니네 나 뭐 저녁방 하려 그러지? 아씨, 뭐, 한 대 칠 것 같은데?
아, 아닙니다. 아이.
뭐야?
전역하신다고 그 주임원사님께서 한잔 하는.
야, 씨, 뭐 이렇게.
아, 축하드립니다!
아이, 아니, 차가운 맥주를 어디서 구했어?
축하드립니다!
아, 빼돌렸습니다.
야, 씨.
야야야야야야야!
조져, 충성!
와, 나 이 군바리 새끼들, 군 새끼들 지금 사병 새끼들이 술 먹을래? 어?
아, 저, 중대장님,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내일 제가 저녁인데 말입니다. 그 주임원사님이 한 잔 하라고 하셔갖고 지금, 예, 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 나 주임원사고 나발이고 이 군바리 새끼들은 어? 규정 어기는 게 뭐가 있어 이 미친 새끼들이 진짜 어? 정신 나갔냐 이 새끼야? 어? 사병 술 먹게 돼 있어 임마?
아, 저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중대장님.
아, 나 군바리 새끼들 하여튼 규정을 야 이 새끼야 군바리 새끼야 따박따박 말 대꾸하고 아 나 이 새끼들 못 배운 새끼들 하여튼 아 나 군바이 새끼 이래서 말하기 싫어 이 군바이 새끼들 어?
아, 정
아니 중대장님 아 진짜 이런 말씀까지 안 드리려고 그랬는데 아니 군바리 군바리 자꾸 이러시는데 아니 중대장님은 군인 아니십니까? 왜 이렇게 군인 비하하는 발언을 자꾸 하십니까?
아이 나 군바이 새끼야 따박딱 말대꾸하고 아이 새끼야 나랑 너랑 같아 이 새끼야 어? 나는 임마 대위로 전역하면 대기업에서 서로 데리고 갈라 이 새끼야 지금 S전자 엘모 그룹 새끼야 다 예약돼 있어 이 새끼야 니랑 나 같다 생각해? 어? 군바이 새끼가 진짜 아 나 이 새끼들 안 되겠다 야야 니들 군장 메고 연병장 돌아
중대장님 저 때문에 얘네들이 해주려고 한 거니까 제, 제 잘못입니다.
아 저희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씨
아 군바이 새끼들 실없는 종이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야 그럼 너 군장 두 개 메고 연병장 두 배 더 돌아 알았어?
와
어?
아니 내일 저녁인데 너무 하시는 거 아닙니까 진짜.
말이 됩니까?
아 아까부터
아 진짜
아야야 야, 그러다 영창.
아까부터 군바이 새끼 진짜 내 말도 그만하라 했지 어. 야 영창 보내줘?
아 아닙니다 그게.
군생활 늘려줄까?
하, 알겠습니다. 야야 됐어. 야 빨리 빨리 싸 분장 싸.
말이 돼 아니
아 싸라고 빨리 새끼야.
빨리 빨리 아이 새끼야 아이 군바이 새끼 굶 떠가지고 저거 새끼들이 진짜 씨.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야 이동진 너 이거 뭐냐?
일병 이동진.
아, 너 일병 달았어?
그렇습니다.
와 축하한다 와 너 이제 야 일병이면 어마어마해 너 그냥 PX 혼자 가도 되고 그 여자친구한테 전화 혼자 해도 돼 그리고 이제 침상 닦지 마 마음대로 그냥 TV 마음껏 봐도 돼 그게 일병이야 일병 와
감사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충성!
무슨 족같은 규율로 새끼야 어? 서열을 정하냐 이 똥궁이나 자꾸 어?
아 그게 아니라 저희 그 병사들 룰 알려주고 있었습니다.
병사들 룰? 어? 지금 뭐 국방부에 그거 나와 있냐 새끼야? 정의돼 있어? 어? 무슨 족같은 룰을 정하고 새끼야 니들끼리 임마 하여튼 군바이 새끼들이 하여튼 이상한 똥궁이나 잡고 이상한 족같은 규율이나 잡고 모자란 새끼들이 진짜 어?
아니, 아니 좀만 이해해 주십시오. 그냥 저희 그 병사 룰이니까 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나 군바이 새끼들 또박꼬박 말대꾸하고 새끼가 진짜 룰? 룰?
예, 예.
어 룰 좋다 그러면 내가 한번 룰 정할게 너 앞으로 있지 어? 전화 못 쓰고 네가 침상 닦어 그럼 너 TV 못 봐. PX 갈 때 나한테 확인받고 가, 알았어?
아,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저
내 룰이야 이 새끼야 어? 알았어? 알았냐고 아 나 새끼 이거 군바이 새끼야 군기 빠진 거 봐라 어?
알겠습니다.
야 대가리 박어 군바이 새끼야 빨리빨리 안 하고 뭐해 이 새끼야 대가리 박어
알겠습니다.
군바리 닦게 빨리빨리 해 아이 나 진짜 이런 족같은 새끼들 내가 진짜 이런 꼴 안 볼라도 진짜 빨리 대기업 취직해야지 아유 이런 족같은 군바리 새끼들 진짜 모자란 새끼들 아유 씨.
내일 저녁이지?
맞습니다.
저녁 간다고 지금 머리 길렀냐? 아이 군발이 새끼들 하여튼 어떻게든 빠져나갈 구멍 있으면 나가려고 하고 어? 뺀질뺀질 거리고 이 새끼들이 이제 요런 피우고 이 새끼야 어? 아유 야 나 봐 이 새끼야 나 봐 이 새끼야 나 다음 달 저녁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머리 잘랐잖아 이 새끼야 어?
아유, 그 내일 그 저녁인데 그만하십시오.
미쳤냐? 어?
아니, 아 내일 저녁 하지 말립니다.
와, 나 군발 새끼야 이거 하극상을 하네 어?
아니 하극상이 아니라 이제 그만 좀 하십시오.
아, 나 이 새끼 안 되겠다. 야, 너 군사 일주일 늘려줄게.
예?
영창 한번 보내줄게, 이 새끼야. 어?
아 중대장님.
너 이 새끼 지금 가서 머리 내가 바리깡으로 빡빡 밀어줄게. 한번 군생활 한번 일주일 더 해봐, 이 새끼야.
아 중대장님.
따라와, 이 새끼야.
중대장님, 아 진짜.
아우 씨, 생각하기도 싫다.
아, 어, 아,
아유.
아유 그 새끼 생각하니까 갑자기 밥맛 떨어지지 않냐?
아, 존나 싫습니다.
아 짜증난다 진짜. 야 빨리 먹어 먹어. 야 입맛 떨어지면 야 어.
아, 예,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선배님들, 이쪽으로 집합하셔야 됩니다.
어? 아 이제 먹으려고 그러는데?
아, 빨리 모여주십시오.
아 씨, 어떡하지?
아, 이거 이따 드시죠, 그러면.
야, 이- 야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예. 예, 아.
아 진짜. 들 때문에 재밌을 것 같아 훈련.
와, 신기하네,
야, 진짜
아, 만나기 너무
신기해.
진짜 야
좋다.
와.
대박이야 대박.
야! 야!
에? 뭐야?
뭐야, 이거.
아, 저기서 돈이 낯이 있다 했다, 이 새끼들 이거. 야, 이 새끼들아, 어? 상관을 받는데, 임마, 어? 경례 안 해, 이 새끼야?
와. 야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야 우리 소원이 이루어졌네.
와, 여기서 만난다고?
아 우리 중대장 아저씨를 만날 줄 몰랐네. 와, 씨 진짜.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야 오랜만이에요. 에?
상관을 받는데 경례 안 해, 이 새끼야? 어?
아니, 대범이 형.
야, 어.
저 아저씨 뭐라는 거야?
몰라 저 아저씨. 아니 뭐 이 형이 뭐 잘못 잡수셨냐?
와.
어?
어.
상관이래 상관. 아니 상관.
어.
우리 일에 상관 좀 하지 마.
아, 대범이 형, 어이가 없어, 형.
어? 어, 아, 이 형 이상한 형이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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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어.
이 새끼들 아주 군바의 새끼들 여전하구나. 욕 같은 교육 정해놓고 하는 거. 어? 영창 보여줘? 영창 가고 싶냐, 이 새끼들아? 어?
아, 아저씨. 아, 영창 좀 보내줘봐. 뭐 어떻게 보낼 건데? 어? 어떻게 보내려고? 아, 피아노 주려고 영창 피아노? 어? 족가는 소리 좀 그만하. 아이, 씨발. 아우, 군바리 냄새.
아이.
아우, 이 새끼 왜 이렇게 군바리 냄새나? 어? 아이, 존나 재수없네, 진짜, 씨. 아니, 아저씨.
에이씨.
당신 말이야. 군대 있을 때 뭐 전역하고 뭐 대기업 들어간다 그랬잖아. 지금 뭐 하고 있어? 대기업 들어갔어?
나 뭐, 임마, 대기업 뭐 그런 거 준비하고 있어, 이 새끼야.
어? 아 백수 백수네 백수.
백수네.
어. 아이씨 정신 좀 차려. 군대 있을 때 그 지랄 한 게 계급 때문에 참은 거야. 네가 무서워서 참은 게 아니고 이 새끼야. 안 그래도 우리가 너 길에서 만나면 존나 패고 싶다고 얘기하고 있었는데 야 씨발 소원이 이루어졌네. 여기서는 훈련장이라서 내가 참을게. 근데 이따 퇴근할 때 저 앞에서 존나 맞자. 어? 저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도망가지 마. 어? 아유 이 씨발놈 진짜 냄새나. 아우 군바리 냄새. 아 나 먼저 저기 가 있을게 냄새나.
어, 대범이 형, 이따 봐.
아우.
아, 군바이 새 깡인 척인 저 족발 새끼 저거 저.
뭐, 뭐라는 거야, 아저씨.
아저씨! 나 지금 존댓말 해줄 때 좀 잘 들어요? 나 그 병장일 때 그 룰 만들었잖아. 뭐 PX 가지 말라 그러고 막 전화하지 말라 그러고. 그 룰 내가 똑똑히 기억하거든? 그래, 나도 룰 하나 만들어줄게. 나랑 눈 마주치면 죽탱이 세대. 어? 나한테 말 걸면 싸대기 네 대. 신경 거슬리게 하면 그냥 씨, 로우 킥 다섯 대. 알겠어? 룰 기억해라. 진짜 뒤진다 진짜.
야, 금발 새끼 말 많기는 저 새끼. 아이고 씨.
아저씨, 아 뽀글이. 야, 너 이렇게 여기서 만나네 진짜. 야, 내 너 때문에 군 생활 일주일 더 한 거 생각하면은 와, 이거 잊을 수가 없다. 야, 똑같이 또 갚아줘야지. 너 나한테 전치 일주 정도만 존나게 맞자. 어? 알겠지? 따라와.
뭐, 뭔 소리? 야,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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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뽀글이 너 머, 너 머리도 밀어버리자, 이 새끼.